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일 절에서 삼 절까지 하겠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의 구 년 시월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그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십일 년 사월 구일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됨에 바벨론 왕의 모든 방백이 이르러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느보와 환관장 살스김과 박사장 네르갈 사레셀과 바벨론의 왕의 기타 모든 방백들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공격으로 완전히 파괴되는 모습을 간략하게 묘사합니다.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대적하기 위해 애굽의 도움까지 받아봤지만 중과부적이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애굽의 군대를 격파하고 또한 이후에는 예루살렘을 포위하여 완전히 파멸시킵니다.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군대를 피해 달아났지만 여리고 평원에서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시드기야의 아들들과 유다의 고관들은 모두 죽임을 당했으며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힌 채로 사슬에 묶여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예루살렘의 성벽과 성전도 완전히 파괴되었고 수많은 주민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사실 이러한 예루살렘의 멸망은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 완전히 결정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로부터 온갖 모욕과 핍박을 받으면서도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만이 예루살렘과 유다 주민의 살 길이라 외쳤습니다. 하지만 시드기야와 그를 따르는 백성들은 바벨론이 아닌 애굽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오늘과 같은 예루살렘의 완전한 파괴와 멸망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도성으로서 외부의 어떠한 도전과 도발에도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특히나 선지자 이사야 당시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공격할 때 예루살렘은 하룻밤 사이에 기적적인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모두 죽은 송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유다와 예루살렘의 주민들에게 아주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예루살렘만큼은 반드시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바로 이때 생겨난 것입니다. 문제는 이와 같은 믿음이 점점 왜곡되고 말았다는 데 있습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자신들이 어떤 더럽고 추악한 죄를 범하더라도 하나님이 예루살렘만큼은 지켜주실 것이니 환난이 찾아왔을 때 그저 예루살렘으로 도망만 치면 된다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와 같은 예루살렘에 대한 왜곡된 사상이 온 유다 백성들의 마음속에 가득할 때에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예레미야는 마치 바벨론에서 파견한 스파이와 같이 여긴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항복을 해야 한다고 말한 이유는 그가 바벨론의 스파이거나 바벨론으로부터 어떤 큰 도움을 받아왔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예레미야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 입술로 선포한 것뿐이었습니다. 결국 시드기야와 유다의 백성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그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유다의 미래를 책임지려고 했지만 어림도 없는 생각이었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유다 백성들의 교만과 욕심 때문에 예루살렘은 가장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통한 인류의 구원 계획을 하나씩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유다 백성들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최악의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황폐화된 예루살렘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을 통하여서 새로운 계획을 실행하고 계셨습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나라를 잃어버렸지만 그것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신들의 사명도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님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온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살아야 했지만 이를 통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함께 깨달으며 온 땅에 전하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실제 유다의 백성들은 나라를 잃어버린 이 비극적인 사건 이후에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더욱더 노력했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나라 혹은 국가라는 개념은 완전히 사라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 민족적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한 것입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무엇보다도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함을 깨닫습니다. 그동안 소홀히 했던 하나님의 말씀의 기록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모음집을 하나로 묶고 하나의 책을 완성한 것입니다. 그렇게 유다인들에게는 히브리 성서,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구약 성서라고 불리는 이 한 권의 책이 예루살렘 멸망 이후에 완성됩니다. 어둠이 가장 깊을 때는 더 큰 고난이 다가오는 시기가 아니라 그 반대로 곧 아침 해가 뜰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말씀은 어둠이 점점 깊어질수록 앞으로 다가올 빛의 시대를 준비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에 유다의 백성들은 진짜 문제란 어둠이 가득한 환경이 아니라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내일을 향한 소망을 잃어버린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록 자신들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결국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파괴되는 모습을 지켜보아야만 했지만 아직 자신들의 운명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님을 그들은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바탕으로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수집하여 편찬한 것은 물론 그 말씀을 토대로 앞으로 스스로를 유다민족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규범과 태도를 정리하며 가르쳤습니다. 이후 우리는 다니엘과 같은 포로기 시대의 유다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얼마나 철저히 그리고 처절하게 유다 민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의 태도야말로 자신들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생명을 버리더라도 유다 민족의 정체성과 삶의 태도를 지켜낼 수만 있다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자신들의 삶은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 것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가장 깊은 어둠이 찾아온 순간에도 하나님의 소망의 빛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멈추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 깊은 어둠과 절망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을 때 우리는 반드시 우리를 향해 뻗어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귀한 믿음을 가지고 어둠 속에서도 소망의 빛을 잃지 않고 온 세상을 비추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이와 같이 소망의 힘으로 어둠을 몰아내고 많은 사람들을 옳은 곳으로 인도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의 환경이 깊은 어둠으로 빠질 때마다 우리는 더욱더 다가올 소망의 빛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의 갑옷을 입고 빛의 자녀로서의 삶의 태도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곧 우리의 운명이며 우리의 내일의 소망인 것을 깨달아 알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오늘 하루 세상을 바라보며 환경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이 어두운 환경을 밝게 비출 수 있는 믿음의 소망을 함께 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